네, 안녕하세요. 오투미술학원 친절한 준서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국대학교 2020학년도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한테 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 그 입시가 제대로 이렇게 진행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걱정이 가을 넘어가고 이제 겨울 돼서 입시철이 되면 다시 유행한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겨울 특강 때도 좀 위태위태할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멀리 있는 정시이지만 좀 미리부터 좀 계획을 잘 세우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미리 준비를 해서 좋은 결과를 갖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2020년도 건국대 영상영화학과 문제. 자, 일단 문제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광각렌즈로 본 공간, 세상 이런 개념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문제지를 보게 되면 광각렌즈는 표준 렌즈보다 더 넓은 공간을 찍을 수 있고 사물을 왜곡시켜 원근감을 과장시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좁은 장소를 넓게 보이게 하거나 광대한 풍경을 한 화면에 담으려 할 때 사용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까이 있는 것은 실제보다 더 크게 찍히고 조금 떨어져 있는 것들은 실제보다 훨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 자, 이게 원근감이 강해졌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제 제공된 사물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자, 제공된 사물은 이제 두꺼운 실, 확대했을 때는 약간 밧줄처럼 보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빨간색 바퀴, 그 다음에 전자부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지금 건대 영상영화과에서 나온 이 소재들은 난이도는 좀 쉬운 것 같아요. 이걸 쉽다고 하면 이제 또 약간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형태가 기하도형에 가깝습니다. 기하도형에 가깝다는 거는 그냥 원기둥, 육면체, 구 이런 거에 거의 가깝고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사실 형태를 뜨는데 오래 걸리지 않는 데다가 지금 나와 있는 질감도 그냥 플라스틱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광택이 많이 나냐 광택이 적게 나냐 정도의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털실 같은 경우에도 좀 반복적인 표현이 많아서 그렇지 이게 좀 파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사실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의 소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개체에 대한 재질을 연습을 한 학생들이라면 얼마든지 수월하게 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광각 렌즈로 이 사물들을 어떻게 공간 배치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서 학생들이 이제 많이 오해할 수 있는 게 사물들 하나하나가 왜곡되어진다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어색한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어색하다라고 얘기 드리는 거는, 자, 밑에 이제 사진을 보실 건데, 이제 사진 속에서 보이는, 자, 지금 before와 애프터가 나와 있죠. 이제 before는 표준 렌즈로 찍힌 사진이고, 애프터는 광각 렌즈로 찍힌 사진이세요. 자, 근데 지금 before를 보고 애프터를 보면 before에 비해서 애프터가 좀 건물들도 길게 늘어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자세히 살펴보면 난간이라든지 이런 게 살짝 휘어져 있고 바닥 타일은 더 많이 휘어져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 조금 어색하다, 이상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애프터 사진, 광각 렌즈로만 찍힌 사진을 보면 그렇게 유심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그냥 되게 괜찮아요. 그냥 크게 어색하지 않고, 아, 이렇게 보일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정도입니다. 자, 이 광각 렌즈라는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하고 있어요. 우리 핸드폰 카메라가 대표적인 광각 렌즈이고요. 이제 핸드폰 카메라로 어떤 현상에서 우리가 광각 렌즈를 느낄 수 있냐면, 자, 셀카를 여러 명이서 찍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가운데에 있는 사람은 좀 정상적이고 괜찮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화면 사이드 쪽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나오게 되느냐? 조금 오이처럼 길어지는 현상들이 생겨요. 아니면 좀 눈이 이렇게 빠져나간다든지, 좀 왜곡되는 현상을 거기서 포착할 수 있는데, 그게 아주 유심히 보지 않으면 그게 막 형태가 아예 이상하고 아예 어색해졌다라고 느껴지지 않는 그런 것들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광각 렌즈를 옆에 두고 살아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학교에서 요구하는 정확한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아까 제가 사물 하나하나를 왜곡시키는 게 아니라고 이제 포인트를 짚어드렸잖아요. 자, 우리는 평면 안에다가 입체를 그리는 활동을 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채색이 아니라 어떠한 형태를 어떠한 원리로 그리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평면의 공간에 입체를 그리는 방식으로는 투시도법이라는 걸 공부를 해요. 그래서 미술학원에 처음 다니게 되면 이제 평면 안에다 입체를 그리는 원리들을 조금씩 배우게 되는데, 이거를 조금 구체적으로 잘 알아야 우리가 입체 형태를 잘 뜰 수가 있습니다. 되게 어려운 개념이에요. 많은 학생들이 대학에 갈 때까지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학생들은 별로 없어요. 왜냐면 일단은 이 개념 자체는 감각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제도에 가까운 것들이고, 얘네들을 조금 더 수학적 논리로 풀어내는 사람들이 잘 그린다라고 좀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점 투시부터 한번 설명을 볼 텐데요.
자, 이 투시도법이라는 거는 룰이 있어요. 그래서 그 룰만 잘 외워두고 기억해두고 그 룰 안에만 잘 적용시켜도 그런 각각의 투시도법에 적용되는 공간을 조금 더 쉽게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공간은 1점 투시 공간인데, 자, 1점 투시 공간은 주로 우리가 어떤 도시 공간을 그리거나 가로수길 아니면 복도 아니면 뭐 지하철역 안에서의 본 풍경 이런 것들을 그릴 때 많이 씁니다. 일단은 소실점이 하나예요. 자, 여기 1점 투시, 2점 투시, 3점 투시 이런 걸 얘기를 할 텐데 여기에서 점이 얘기하는 건 소실점의 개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1점 투시는 소실점이 하나가 있고 나머지 선들은 수직 수평선들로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방사형으로 나온 선들과 수직 수평선들을 교차시켜서 형태를 만들어 나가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간단하게 드로잉한 공간인데, 자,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사물들이 그려지게 되고요. 한쪽의 소실점으로 형태가 몰려있기 때문에 몰입감이나 깊이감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그림이 됩니다. 저희 오투미술학원에서 요새 좀 직관적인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1점 투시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어떠한 구체적인 공간을 제시하기에 가장 좋은 투시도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점 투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 2점 투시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소실점이 두 개인데 그게 화지 양끝 혹은 양쪽 바깥에 이렇게 두 포인트가 있게 됩니다. 자, 1점 투시랑은 다르게 이제 수평선이라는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각각의 소실점에서 나온 방사형의 선들과 그 다음에 수직선만 가지고 형태를 그려내게 되는데요. 자, 1점 투시와 마찬가지로 2점 투시도 되게 시원한 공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공간이 1점 투시랑 다르게 양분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점 투시랑 조금 다른 점은 2점 투시는 주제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점 투시 공간 안에서는 자연스럽게 가운데에 있는 형태가 가장 크고 웅장하게 그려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1점 투시가 도시 공간을 그리는 데 적합하다면 2점 투시는 특정 건물을 조금 더 주제로 만들어서 그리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투시도법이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좀 파악을 하시면 그림을 그리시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점 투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3점 투시는 이제 저는 4점 투시로 많이 설명을 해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건 3점 투시이고, 이 3점 투시는 지금 역삼각형의 소실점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정삼각형을 위에 더하게 되면 4점이 되면서 4점 투시 공간이 나타나게 돼요. 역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하이 앵글의 시점을 가지고 있고, 정삼각형의 경우에는 로우 앵글의 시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간단하게 적용해서 그림을 그리는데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3점 투시 같은 경우에 일단 소실점이 3개로 이루어져 있고 더 이상의 수직선과 수평선은 그다지 의미가 없어요. 나머지 그 소실점에서 나온 선들로만 형태를 만들게 되어 있고요. 학생들이 이제 3점 투시를 들어가면서부터는 소실점 찾는 거를 조금 어려워합니다. 왜냐면 이 소실점 3개가 모두 다 밖에 있거나 아니면 소실점 하나 정도만 화지 안에 들어와서 그려지기 때문에 소실점 찾는 걸 좀 어려워해요. 근데 이런 걸 자꾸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형태를 그리는 걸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색한 형태를 자꾸 그려내게 되고 채색 훈련이 아무리 잘 된다 해도 형태에서 감점을 받아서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투시도법은 조금 더 심도 있게 많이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자, 그래서 3점 투시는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점 투시입니다. 자, 5점 투시는 아까 이제 광각 렌즈를 설명드렸는데, 광각 렌즈라는 거는 조금 왜곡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아까 사진에서 본 것처럼 좀 곡선형의 형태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이유가 이런 소실점이 적용돼서예요. 그래서 소실점을 지금 찾아보면 지금 화지 그 원에, 화지 안에 원이 그려져 있고요. 그 원의 양끝, 좌우 양끝에 소실점이 2개, 그 다음에 위아래 가장 끝지점에 소실점이 2개, 그 다음에 가운데, 원의 정 가운데에 소실점이 하나가 있어서 그래서 5점 투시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5점 투시 같은 경우에는 2점 투시의 효과도 좀 갖고 있고요. 1점 투시의 효과도 갖고 있습니다. 3점 투시도 좀 효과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좀 전방위로 좀 이렇게 보이는 형태들을 갖게 되는데, 자, 지금 5점 투시 안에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드로잉한 형태들을 보면 어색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런 개념을 가지고 그려진 공간이기 때문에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5점 투시까지 대략적인 설명을 했고요. 이제 다시 조금 이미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을 보시면 광각 렌즈로 촬영된 공간인데요. 자, 사진만 보면 그냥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특히 이런 사이드 쪽으로 보시면 가로등이 이렇게 휘어져서 왜곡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바닥면에 이런 바닥 타일들이 앞쪽으로 오면서 더 왜곡 굴절돼서 원형에 가깝게 느껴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 전체적인 공간이 특별히 아주 이질적이거나 어색하거나 내가 느껴보지 못한 공간처럼 느껴지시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5점 투시가 어떻게 활용되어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개념을 먼저 찾게 되면 이제부터는 문제를 좀 술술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연초에 이제 건국대 영상영화과 제안작을 한 장을 그려봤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 문제를 받고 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 일단 5점 투시를 극대화시켜서 보여줄 수 있는 소재를 찾자였습니다. 일단 학교에서 문제를 제시할 때는 5점 투시에 대한 개념을 학생들이 어떻게 풀까를 이제 예상을 하면서 줄 텐데, 자, 5점 투시라는 거 아까 위에 이제 설명에서 봤듯이 곡선형의 형태, 공간 구조가 인상적인 투시 도법입니다. 자, 근데 바퀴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곡선형이에요. 원래 곡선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 바퀴는 그런 공간에 맞춰서 휜다라고 했을 때 조금 그렇게 아주 그 공간 투시가 잘 보이는 형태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선택한 것은 일단은 두꺼운 실과 그 다음에 그 전자부품이 직선형이기 때문에 혹은 직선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용해서 공간 배치를 해주면 걔네들이 5점 투시의 소실점에 맞게 돼서 자연스럽게 휘게 되고 그런 휘어진 5점 투시의 광활한 공간이 잘 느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금 문제를 제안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미지와 같이 저는 두꺼운 실을 가지고 일단 화면 분할을 해주면서 레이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앞과 뒤에 대한 깊이감을 먼저 설정해 준 다음에 거기에 바퀴와 전자부품을 배치시켜서 그 공간감을 극대화시켜서 배치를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가 한 가지 아이디어를 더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어디서 아이디어를 얻었냐면 카메라에 있는 뷰파인더에서 아이디어를 갖고 왔습니다. 지금 당장 핸드폰 카메라를 켜셔도 핸드폰 액정에는 9등분이 되어 있는 격자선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옛날 DSLR 카메라 혹은 어떠한 카메라들을 봐도 뷰파인더 안에는 9등분된 격자선이 나타나서 우리가 어떤 피사체를 잡을 때 조금 더 도움을 주는 것들이 돼요. 그래서 저는 그 뷰파인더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와서 두꺼운 실을 가지고 그 뷰파인더의 9등분 형태로 공간 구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그런 아이디어를 조금 더 내세우면 뭔가 좀 더 좋은 5점 투시의 공간이 느껴지는 공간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제안을 했고요. 사실 이번 그림은 좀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만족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좀 며칠만 지나도 좀 옛날 그림이 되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이라 조금만 지나도 조금 아쉬워요. 계속 아쉽고 한데 어쨌든 그 당시 그릴 때는 되게 괜찮게 잘 나왔던 것 같고요. 지금 저희 오투미술학원 학생들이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요. 저도 이제 몇 개월 동안의 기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아이디어 스케치와 더 많은 고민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지금 수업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만들어주는 그림이 되게 멋있어요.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이 사실 제 그림보다 구성적으로 더 재밌는 것들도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저의 영향이 크지만요.
어쨌든 그런 저희 학생들의 그림들 모두를 공개할 수는 없지만 일부분을 저희 인스타나 블로그를 통해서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조금 공개를 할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인스타, 유튜브, 블로그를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댓글에 다른 궁금점이나 아니면 다른 학교, 꼭 기초 디자인이 아니어도 좋아요. 서울대라든지 국민대라든지 이화여대라든지 어떤 학교든 좋으니 좀 궁금한 어떤 문제 풀이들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최대한 성실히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